왜 어떤 집은 복이 들어오고 어떤 집은 끝없이 무너질까요? 이 질문 하나만으로 많은 부모들이 가슴이 뜨끔해집니다. 겉으로는 다 비슷해 보입니다. 일하고 밥하고 자식 키우고 나이 들고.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떤 집은 큰일이 와도 금방 회복되고 가족이 서로 붙어 있고 돈도 끊기지 않고 자식도 제자리를 찾습니다. 반대로 어떤 집은 이유도 모르는데 계속 꼬입니다. 사소한 일로 싸움이 터지고 자식은 멀어지고 돈은 손에 잡히지 않고 몸은 아프고 마음은 늘 허전하고 이상하게 복이 새는 집처럼 느껴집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왜 집안 기운이 이렇게 흐트러졌을까? 놀라운 사실은 이 차이가 부모가 평생 무심코 반복한 단 하나의 마음 습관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을 밝히는 등불도 부모의 마음에서 나오고 가정을 어둡게 하는 그림자도 부모의 마음에서 나온다. 집안이 흔들리고 자식이 방황하고 부부 사이가 금이 가고 복이 끊기듯 사라지는 이유는 세상이 복잡해서가 아닙니다. 집 밖의 문제도 아닙니다. 대부분 부모 마음 안에 한 덩어리, 그 오래 쌓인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어머니의 마음이 집안의 기운을 가장 크게 흔듭니다. 시니어 여성들이 평생 가슴에 품고 살아온 서러움, 억울함, 미움, 참음. 이 감정들이 시간이 지나면 집안 공기 전체를 무겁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말로 하지 않아도 자식은 느낍니다. 남편도 느낍니다. 집안의 물건들, 식탁, 벽지, 공기까지 부모의 감정을 그대로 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집은 문만 열어도 무겁습니다. 이유 없이 답답해지고 작은 말에도 상처가 나고 작은 문제가 큰 문제로 번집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집처럼 보이는데 그 안에는 오래된 감정의 그림자가 켜켜이 쌓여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뒤늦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평생 가족 위해 희생하며 살았는데 왜 자식은 나에게 차갑지? 나는 참고 살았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안 풀리지? 나는 마음고생만 했는데 왜 우리 집은 복이 안 들어오지? 그 이유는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이 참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삼켰고, 너무 오래 덮었고, 너무 오랫동안 아팠는데 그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억눌린 감정이 결국 집안의 운을 끊어버린 것입니다. 이제 많은 시니어들이 뒤늦게 깨닫습니다. 그때 한 번만 내 마음을 돌봤다면 우리 집이 이렇게까지 뒤틀리진 않았겠구나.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부모라면 꼭 해야 할 단 하나의 수행. 이것 하나만 해도 집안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부모 마음이 밝아지면 자식 마음이 바뀌고 부부 사이가 달라지고 내 삶까지 다시 일어서기 시작합니다. 복 많은 집은 특별한 일을 하지 않습니다. 딱 하나, 부모가 마음을 정화하는 수행을 지킬 뿐입니다. 부모 독일 숨겨둔 분노. 부모의 쌓아둔 화가 자식 운을 끊어버린다. 미움은 절대로 가만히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내가 품은 미움은 어느 날 자식의 눈빛에서 되살아나고 내가 흘린 한숨은 자식의 인생에서 또 다른 상처로 다시 피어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강물과 같다. 흘러가되 반드시 닿는 곳이 있다. 남편을 향한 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죠. 난 저 사람만 미워해. 내 자식에게는 절대로 안 그러지. 그러나 삶은 그렇게 단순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평생 남편에게 받은 상처 때문에 마음에 앙금이 가득했지요. 그녀는 늘 말했습니다. 나는 참았어. 자식 때문에 참았어. 그러나 그녀가 참은 것은 미움이 아니라 표현일 뿐, 미움 자체는 가슴 깊은 곳에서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집의 큰아들은 아버지를 이유 없이 싫어했고, 둘째 딸은 결혼만 하면 비슷한 남자를 만나 같은 상처를 반복했습니다. 어느 날 큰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난 아빠랑 말도 하기 싫어. 근데 이유를 잘 모르겠어. 그 말이 어머니에게 벼락처럼 꽂혔습니다. 이유가 없던 게 아니었습니다. 아이는 어릴 때부터 엄마의 한숨, 엄마의 눈빛, 엄마의 굳은 입술을 통해 이미 아버지를 미워하는 마음을 배워버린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부모의 업은 물들인 천과 같다. 자식은 그 색을 닮는다. 엄마의 마음이 맑으면 자식은 자연히 편안해지고, 엄마의 마음이 미움으로 가득하면 자식은 이유를 모른 채 불안과 분노를 품게 됩니다. 그래서 복 많은 집안은 절대로 이 마음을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미움이라는 고리를 자식에게 넘기지 않기 위해 하나를 끊습니다. 바로 남편을 향한 마음의 원한을 스스로 바라보는 수행, 즉 관심입니다. 어떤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움은 상대를 벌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태우는 불이다. 부모가 남편을 미워할 때 가장 많이 타들어가는 건 부모가 아니라 자식의 복입니다.
당신이 지금 남편을 용서하거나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억지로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단 하나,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내가 지금 품은 이 마음이 내 아이의 인생의 빛이 될지 그림자가 될지 선택하는 사람은 나다. 마음을 끊는 것은 거창한 수행이 아닙니다. 그저 오늘 하루 남편을 떠올릴 때 나를 괴롭히는 생각 하나를 놓아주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 저 사람은 저 사람이니까. 저 사람의 업은 저 사람의 몫이니까. 나는 이제 내 아이에게 상처의 피를 물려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한번 마음을 놓아주는 순간, 그 순간부터 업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아이는 더 이상 엄마의 그림자를 닮지 않고 엄마의 빛을 닮기 시작합니다. 부모가 바뀌면 가정의 공기가 달라지고, 공기가 달라지면 자식의 마음이 달라지고, 자식의 마음이 달라지면 인생의 운이 달라집니다. 결국 자식의 복은 어디서 시작되는가? 부처님은 단 한 문장으로 정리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부모 아래에서 자식의 길도 곧게 뻗는다. 그러니 오늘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남편을 미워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미움이라는 칼을 더는 움켜쥐지 말라는 것. 그 칼끝은 언젠가 내 아이의 마음을 향하니까. 부모독 이 말의 저주. 부모의 입이 자식의 복을 날려버린다. 부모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자식의 마음에 평생 박힙니다. 칼은 눈에 보이지만 말의 상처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입은 업을 짓는 문이다. 말은 곧 업보가 되어 돌아온다. 어떤 집은 말 때문에 복이 떠나고 어떤 집은 말 한마디로 자식의 운명을 열어젖힙니다. 그 차이는 아주 작지만 인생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뮤지컬 배우 김호영 씨를 떠올려 보세요. 그는 누구보다 화려하고 컬러풀한 의상과 액세서리를 즐기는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처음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왜 저렇게 입지? 너무 튀는 거 아니야? 하지만 그의 옷에는, 그의 스타일에는 그가 무대 위에서 흔들림 없이 자신을 펼치는 그 감각 뒤에는 어머니의 한마디가 평생의 뿌리처럼 박혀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세상이 뭐라 하든 그의 어머니는 항상 이렇게 말해줬다고 합니다. 멋지다. 네가 최고다. 역시 넌 감각 있어. 이 한마디들이 그를 지금의 김호영으로 만든 겁니다.
누군가는 왜 저러지? 라고 볼 때 그의 어머니는 너여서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너답다고 말해줄 때 아이는 비로소 자신의 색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흔들리지 않았고 주눅들지 않았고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와 정반대의 집도 있습니다. 부모가 습관처럼 던지는 네 마디. 잔소리, 걱정, 비교, 비난. 부처님은 이 네 가지를 말의 네 독이라 부르셨습니다. 잘 되라고 하는 말 같지만 사실은 아이의 기운을 꺾는 저주입니다. 잔소리는 넌 믿을 수 없는 아이야 라는 뜻이 되고, 걱정은 넌 위험한 아이야 라는 메시지가 되고, 비교는 넌 부족한 아이야로 들리고, 비난은 넌 틀린 존재야 라는 상처로 남습니다. 아이는 부모의 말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만들고 그 말의 그림자를 평생 짊어지고 삽니다. 그래서 복 많은 집은 절대로 말로 자식을 꺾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로 자식을 일으킵니다. 김호영 씨 어머니처럼 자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최고야. 너답게 살아라. 너에겐 빛이 있다. 이런 말은 단순한 칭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식의 마음에 자신감의 집을 지어주는 수행입니다. 말은 마음을 만듭니다. 마음은 행동을 바꾸고 행동은 성격을 만들고 성격은 결국 인생이라는 운명을 만듭니다. 그러니 말 한마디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아이의 앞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도 있고 어둡게 가리는 그림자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반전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말의 습관을 바꾸는 데는 머나먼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말 한 문장만 바꾸면 됩니다. 부정의 말에서 긍정의 말로, 비난에서 격려로, 걱정에서 믿음으로. 엄마의 말이 바뀌는 순간 아이의 표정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도전하는 용기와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복 많은 집에서 평생 쓰는 다섯 가지 말이 있습니다. 너는 할 수 있다. 괜찮다. 다시 하면 된다. 엄마는 내 편이다. 넌 충분히 소중하다. 내 안에 빛이 있다. 이 다섯 문장은 그 어떤 재산보다 강한 유산입니다. 부모가 남기는 말의 유산이 곧 자식의 운을 결정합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말은 복을 부르고 나쁜 말은 복을 흔든다. 말은 집안을 일으키기도 하고 무너지게도 한다.
부모 독 삼붙잡음. 자식 목을 조르는 건 사랑이 아니라 공포입니다. 가장 위험한 사랑은 사실 사랑처럼 보이는 집착입니다. 부모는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식이 느끼는 건 사랑이 아니라 숨막힘일 때가 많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붙잡는 만큼 고통이 커지고 놓는 만큼 기적이 열린다. 잡는 마음은 업이 되고 놓는 마음은 복이 됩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모르면 부모와 자식 사이엔 끝없는 질식이 생깁니다. 부모의 지나친 간섭은 사랑의 탈을 쓴 집착입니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라는 말 뒤에는 사실 내 불안, 내 걱정, 내 통제 욕구가 숨어 있습니다. 자식의 일을 대신 결정해주고 자식 인생의 모든 과정에 개입하려는 부모는 스스로는 사랑이라고 믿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내 인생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선언으로 받아들여집니다. 한 육십 대 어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딸을 위해서라며 늘 모든 일에 끼어들었습니다. 직장을 선택할 때도, 배우자를 만날 때도, 이사할 때도, 심지어 옷 색깔을 고를 때도 말했습니다. 엄마가 살아봤잖아. 네가 뭘 알아? 그건 아니지. 그건 안 맞아. 내 말이 정답이야. 엄마 말 들어. 어머니는 진심이었습니다. 자식을 위해 좋은 길로만 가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었죠. 하지만 딸은 그 사랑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엄마는 나를 평생 어린아이로 본다는 절망이 쌓였고 어느 날 결국 말했습니다. 엄마, 나 숨 막혀. 나 좀 놔줘. 그리고 그 딸은 집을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떠난 게 아니라 너무 사랑해서 떠난 거잖아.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과도한 사랑은 결국 자식을 떠나게 만든다. 부처님은 이 마음을 정확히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집착은 소유하려 하고 사랑은 존중한다. 붙잡는 부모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식이 어떤 선택을 하면 불안해지고, 자식이 나와 다른 방향을 가면 화가 나고, 자식이 실패할까 두려워 대신 결정해줍니다. 그런데 그 불안과 두려움은 부모의 업이지 자식의 삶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부모의 불안은 자식의 짐이 되지 않게 하라. 반대로 놓아주는 부모는 자식을 무책임하게 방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놓아주는 부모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믿는다. 내 인생은 네가 만들어라. 필요할 때 언제든 돌아와라. 이런 말들은 자식의 영혼을 자유롭게 하고 그 자유가 자식의 복을 열어줍니다. 딸이 떠난 후 그 육십 대 어머니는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불안 때문에 딸의 인생을 통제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조용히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 기도는 붙잡는 마음을 끊고 놓아주는 마음을 심는 수행이었습니다. 한 달, 두 달, 그리고 석 달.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그동안 생각했어. 엄마가 이제 나를 믿어주는 것 같았어. 모녀는 다시 만나 화해했고 딸은 말했습니다. 엄마가 나를 놓아주니 내가 엄마에게 다시 돌아갈 수 있었어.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붙잡는 이는 잃고 놓는 이는 얻는다. 자식을 붙잡는 부모는 결국 자식을 잃고 자식을 놓아주는 부모는 결국 자식이 더 깊이 돌아옵니다. 이게 인연의 이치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억누르는 곳에서 떠나고 자신을 인정해주는 곳으로 돌아옵니다. 자식을 위한 수행은 사실 매우 단순합니다. 붙잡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 그 시작은 딱 한 문장의 기도입니다. 오늘 단 한 번만이라도 이 문장을 마음으로 읊어보면 됩니다. 내 뜻이 아니라 그 아이의 인연대로 살게 하소서. 놓는 순간 기적이 열립니다. 부모가 놓아줄 때 비로소 자식은 자기 인생의 문을 스스로 엽니다. 부모 독사 자기 희생 중독. 부모가 자기 삶을 버리면 자식도 행복해지지 않는다. 사람들은 부모는 희생하는 존재라고 말하지만 부처님은 정반대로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이는 결코 남을 돕지 못한다. 이 한 문장이 얼마나 많은 집안의 비극을 바꾸는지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부산에 사는 일흔두 살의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그녀는 평생 나는 애들 위해 사는 사람이라는 말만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저녁에 불 끄기 전까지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 갖고 싶은 것, 먹고 싶은 음식. 단 한 번도 본인의 우선순위에 둔 적이 없었습니다. 생일이 와도 나는 괜찮다. 애들 먹고 싶은 거 해라라고 말했고 옷이 해져도 어디서 새 옷이야. 얘들 먼저 살아라고 말하며 취미도 여행도 친구와의 약속도 전부 포기하며 나중에 나중에 애들 다 자리 잡으면이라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살았는데 어느 날 몸이 완전히 고장 나버렸습니다.
허리, 무릎, 혈관 한번 무너지자 모든 게 무너졌고 병실에 혼자 누워 내가 이제 애들한테 짐이 돼버렸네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을 들은 아들은 크게 무너졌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 그렇게 희생한 줄, 자신을 지우며 살아온 줄 이제서야 알게 된 거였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은 어머니를 볼 때마다 마음 한쪽이 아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엄마를 이렇게 만든 건가? 내가 엄마 인생을 다 빼앗았던 건가? 어머니는 평생 희생했다고 믿었지만 자식에게 전해진 것은 사랑이 아니라 죄책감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쁨 없이 사는 부모는 자식에게 고통의 업을 건넨다. 희생해 가면 뒤에는 자식이 평생 갚을 수 없는 무거운 빚이 남고 그 죄책감은 자식을 망가뜨립니다. 자식들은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랍니다. 부모가 늘 포기하고 참고 억누르며 자신의 욕구를 지워버리면 자식은 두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 나 때문에 부모가 불행했다. 둘, 나도 나를 포기하며 살아야 한다. 그래서 자식은 스스로를 돌보지 못하고 행복해도 죄책감을 느끼며 쉬어도 미안해하고 잘 돼도 부모의 고생이 떠올라 기쁘지 않은 삶을 삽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유산입니다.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부모가 단 한 가지를 바꾸면 집안 전체가 살아납니다. 그 어머니는 병원에 있으면서 처음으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라도 나를 위해 살아보자. 퇴원 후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루 십 분 산책, 오래 미뤄둔 머리 염색, 서예 학원 등록, 친구 만나 국밥 한 그릇 먹기, 남은 돈으로 작은 꽃화분 하나 들여놓기. 별거 아닌 변화 같지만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아들이 행복해졌고 아들이 활기를 되찾기 시작했고 그의 일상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부모가 행복하면 자식의 길이 열린다는 단순한 진리가 현실로 드러난 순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행복하면 자식의 길이 열린다. 희생이 아니라 행복한 부모가 복 있는 자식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단 십 분만이라도 나를 위해 살아보세요. 하루 십 분 나를 위한 수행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은 나를 위해 삽니다. 나의 기쁨이 우리 집의 복이 됩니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삶도 자식의 삶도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바꿔낼 것입니다.
복 많은 집은 절대 특별한 일을 하지 않습니다. 단 하나 마음을 청소하는 부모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집안을 바꿉니다. 우리는 늘 복 많은 집을 부러워하며 생각합니다. 저 집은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야. 좋은 환경, 좋은 재산, 좋은 운. 하지만 부처님은 아주 단순한 진실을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을 밝히는 등불은 부모의 마음이다. 등불이 흔들리면 집안은 어두워지고, 등불이 안정되면 집안은 저절로 밝아지듯 부모의 마음이 흐트러지면 자식의 마음도 흔들리고, 부모의 마음이 고요하면 자식의 인생도 자연스럽게 길을 찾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부모가 미움과 원망을 품으면 그 업이 자식에게 흘러가고, 부모가 용서하지 못하면 자식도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부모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자식의 평생을 흔들고, 말 한마디를 바꾸자 아이의 인생이 단 세 달 만에 밝아진 기적도 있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붙잡으면 자식은 떠나고, 놓아주는 순간 자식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부모가 자신을 버리고 희생에 중독되면 자식은 죄책감을 짊어지고 무너지지만, 부모가 행복하면 자식은 자유로워집니다. 이 모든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부모의 마음 한 줌이 자식의 인생을 바꾸고 부모의 심지 하나가 집안의 운을 밝힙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자리에서 부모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복 많은 집을 만드는 부모의 행동 강령 다섯 가지를 전합니다. 첫째, 미움을 끊고 용서를 수행하십시오. 용서란 상대를 위한 일이 아니라 내 집안을 위한 일입니다. 마음을 풀어야 자식의 인생이 풀립니다. 둘째, 말을 정화하십시오. 잔소리, 걱정, 비교, 비난을 멈추는 순간 자식의 기운이 바로 섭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입은 업을 짓는 문이다. 입이 고요해지면 집안이 맑아집니다. 셋째, 놓아주는 사랑을 선택하십시오. 붙잡을수록 자식은 멀어지고 놓을수록 자식은 부모에게 돌아옵니다. 사랑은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믿는다 라고 말없이 등을 밀어주는 것입니다. 넷째, 자기 희생을 내려놓고 나를 돌보십시오. 부모가 무너지면 집안은 무너집니다. 행복한 부모가 있는 집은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십 분만이라도 스스로를 위한 기도를 올리십시오. 그 십 분이 자식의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다섯째, 마음을 매일 청소하십시오. 불안, 집착, 미움, 걱정을 쓸어내고 오늘 하루 나는 어떻게 말했는지, 어떤 마음이었는지 돌아보는 것. 그 단순한 수행이 집안의 운을 바꿉니다.
복 많은 집의 비밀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등불처럼 흔들리지 않는 부모의 마음 하나입니다. 부모가 평온하면 자식은 어디에 있어도 편안합니다. 부모가 웃으면 자식의 인생도 어느 순간부터 풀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변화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부모의 마음이 맑아지면 그 집의 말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고 집안 전체의 향기가 바뀝니다. 그러니 오늘 단 하나 기억하십시오. 복 많은 집은 특별한 일이 있는 집이 아니라 마음을 청소하는 부모가 있는 집입니다. 그 사실 하나만 알면 당신의 집도 지금 이 순간부터 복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달빛선율 명상티비는 늘 당신 곁에서 평안을 기도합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